때는 신한은행프로리그 공팔공구 시즌 공군 에이스와 위메이드 폭스의 대결이었습니다. 당시 일 경기 매치업으로 공군의 오영종과 위메이드의 이윤열이 맞붙었는데요. 스타리그 결승의 재림, 과연 이 둘의 대결에서 승리하고 팀에게 선취점을 가져다줄 선수는 누구였을까요? 삼인용 메두사 맵에서 펼쳐진 그 경기 지금 함께 감상하시죠.
네, 일 세트 경기 메두사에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열한 시 공군 에이스 오영종 선수의 진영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오영종 선수는 열한 시고요. 그리고 일곱 시에 위메이드 폭스의 이윤열 선수가 위치해 있습니다. 이윤열 선수는 이번 시즌에 출전기를 많이 잡고 있지 못해요. 일 라운드, 이 라운드, 어, 지금 합쳐가지고 오늘 경기가 여섯 번이에요.
네.
오영종 선수는 메두사에서 염보성 선수를 한번 잡아냈어요.
그렇죠. 그리고
네? 자, 이윤열 선수 출전 기회를 계속해서 잡아줘야 되거든요. 지금 혼자, 박성균 선수 혼자서 지금 팀을 이끌고 있는데 이것은 상당히 부족합니다.
역시 바로 넥서스가 되겠는데 이걸 잘 맞춰가려면은 일단 테란도 원팩 유지하면서 앞마당 뒷마당 다 먹고 아주 아, 잔뜩 부유스럽게 플레이를 하면서 뭐 타이밍을 잡거나 업그레이드에 신경을 쓰는 이렇게 에, 그, 그런 경기 운영이 어, 프로토스를 상대로 이런 식의 운영을 하는 프로토스를 상대로는 좋거든요.
네. 네. 이윤열 선수입니다.
네.
팩토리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
네, 이제 어, barracks 짓던, 아, 그러니까 barracks를 짓고 나서 일꾼이 하나 바깥쪽으로 나가고, 그 다음에 barracks에서 마린을 생산을 하려고, 에, 눌렀다가 바로 취소하고,
계속 조절. two gate까지 늘립니다.
어, 본진이 예, 언덕 위에 올라가 있는 게 아니라 평지기 때문에 초반부터 dragoon에 대한 견제를 당하기 싫다. 이런 그 이윤열 선수의 의지가 담긴 빌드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아래쪽으로 빠져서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네, 타이밍을 할, 할 것인가, 타이밍을 잡을 것인가, 아니면은, 아, 막 확장을 할 것인가, 이윤열 선수가 빨리 결정을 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아, 정찰이 좀 원활하게 돼야 되는데, 네, 뒤쪽에
네. 뛰었어요.
이야, 일단 뭐 보지도 않고 준비된 빌드를 이윤열 선수는 시전을 하네요.
command.
네.
뒷마당 멀티. 이렇게 되면 오영 선수가 일단 시작은 좋은 겁니다.
원재를 확인하고 있는 이윤열 선수입니다.
네, 예.
마린이 들어왔어요.
야, 마린이 여기까지 들어올 정도로 예, 정찰에 지금 일단 오영 선수가 또 나온 병력이 없거든요.
네. zealot 생략하고 dragoon이 바로 나왔어요.
네, 뭐 dragoon 두 기. 예, 상대방이 뭐 barracks에서 마린을 꾸준하게 뽑은 정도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zealot은 바로 생략하고 dragoon 두 기 생산을 했는데요.
네.
예, 뒷마당 먹은 지 얼마나 됐나 뭐 미네랄 찍어보면 알 수 있겠네요.
그렇죠.
네.
아래쪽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윤열 선수.
그러니까 dragoon 두 개가 나왔는데 만약에 이 프로, 이 에스씨브이 정찰을 미리 차단을 했으면은 한 가지 더 생, 어, 생각을 하게 만들 수 있었습니다. 이윤열 선수에게 좀 뭔가 전략이라든지.
네.
네.
안쪽으로 파고들어서 상대방의 넥서스를 확인했습니다.
two fac을 할 수도 있다라는 가정을 유, 어, 오영종 선수가 계속 머릿속에 세우고 있어야 되거든요.
자,
네.
네.
로보틱스 올리고 있는 오영종 선수.
네, 그래서 이제 어, 로보틱스까지 올리고 사실은 앞마당을 빨리 가야 되는데 오히려 지금 이윤열 선수가 어, 오영종 선수의 빌드를 다 봤기 때문에 앞마당 타이밍이 거의 비슷해요.
네.
그렇죠.
이러면은 이윤열 선수의 정찰도 성공이고,
또 두 번째 한테 빨리 들어가기 때문에 거의 프로토스랑 비슷한 시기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야, 네.
네, 또 마린이 와서 봤습니다, 타이밍을.
야.
예, 로보틱스 이제 올라가고 있고 사업 돌아가고 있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네.
머리와 아카데미까지 지금 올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혹시나 모르는 다크에 대한 견제를 이윤열 선수는 전혀 생각을 안 하고 지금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빌드가 빨리 올라갈 수가 있고 팩토리가 금방금방 늘어날 수가 있답니다.
예. 늘어나고 있고요.
네.
리버 테크 준비하고 있는 오영종 선수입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타이밍을 더 원하는 타이밍을 빨리 잡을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자, 보면서 맞춰가고 있는 이윤열 선수고요.
야, 뭐 미리 일 업 돌리고 있고 이제 좀 있으면 골리앗도 나올 수 있거든요.
네. 베이로 셔틀의 움직임까지 또 파악했어요.
그렇죠. 아래쪽에 내리면은 근데 여기 병력이 지금 없어서 어, 미네랄 확장기지 쪽 그 미네랄 끝단에 내리면은 한 방은 지금 쏠 수 있겠는데요.
네, 아래쪽 내립니다.
자, 빼야죠.
자,
뭉쳐있건데 뭉쳐있어요,
예.
빨리 와야죠.
뭉쳐있어요. 자, 뭉쳐있는데 잘 뺐, 아, 지금 빠졌어요, 빠졌어요.
예.
아, 이거 잘 뺐는데요.
네.
네. 자, 탱크가 바로 백업 나왔고요.
탱크 붙이고 예, 여기요!
아, 뭉쳐있으면 안 되는데요.
어,
아, 한
아, 예.
한
개, 한 개, 한
한
개밖에 안
개.
개, 많, 많진
잡혔어요.
네, 오!
않아요. 오!
자, 터뜨렸습니다.
야.
야, 이거 오히려 손해입니다.
예.
네.
세 번째 확장 기지를 좀 가져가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예, 트리플, 그러니까 자원이 같은 상태가 너무 오래가 유지, 오래 유지가 되면은, 예, 결국, 어, 맞상대에서는 못 이긴다라는 얘기밖에 안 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게이트 계속해서 늘리고 있는 오영종 선수입니다. 견제 공격을 실, 어, 경, 어, 견제 공격이 실패로 돌아갔어요.
네.
게다가 업, 뭐 업그레이드까지 테란이 지금 하고 있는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리버가 또 나왔거든요. 네. 한번 셔틀이 이동하기 시작을 했죠.
예.
그러면서 네 번째 넥서스를 올리고 있는 오영종 선수입니다.
자, 이,
예.
자, 일꾼. 일꾼이 위쪽으로 올라가서 셔틀의 이동 경로를 파악했죠.
네.
자, 확실하게 봅니다. 확실하게 봐요.
예. 탱크가 있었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거 지금 노리러 가는 거죠.
어, 네.
자, 붙여놓고, 에스씨브이 하나.
아, 한 기, 한 기 계속 한 개씩만 터지고 있어요.
어!
어, 어!
어! 어!
탱크 먼저, 예, 탱크 먼저, 어,
네.
아, 에스씨브이, 뭐 쏘던가 해야죠.
잡고,
에스씨브이 쏘던가, 리버가.
그렇죠. Scarab이 영이에요. Scarab이 영이에요. 영, 영.
예, 예.
자, 하나 채웠고요.
하나 채우고요, 이제.
하나씩, 하나씩.
아,
야, 이거는,
아,
글쎄요. 예, 오늘 그 오영종 선수의 리버는, 예, 그렇게 큰 효과를 지금 보지를 못하네요.
예. 네.
잘 먹고 있기 때문에. 아, 게다가 one armory 돌리면서 팩토리를 잘 늘려놨기 때문에, 예, 프로토스가, 어, 지금은, 어, 수비를 하는데 좀 부담이 될 것 같거든요.
야,
예.
네, 팩토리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고요.
뭐 이제는,
저까지 하나 더 짓고 있는 이윤열 선수입니다.
기본적으로 지금은 테란이 육 팩인 상황에서 one armory를, 그러니까 one armory는 기본으로 돌려놓고 육 팩을 먼저 만든 이런 상황이라서 이렇게 치, 어, 치고 나오는 타이밍도 생각보다 빠를 수 있습니다.
네.
거든요. 근데 이윤열 선수 역시나 이 정도 자리 잡아주게 되면 오른쪽 아래에 있는 멀티, 다시 있는 멀티는 가져갈 수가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네, 자, 스피더.
야, 자, 아래쪽으로 내려가고 있는데요. 어떻게든 이 병력을 잡아먹고 시간이 끌어야 됩니다.
예.
네, 그렇죠.
아, 되게 겁날 수 있죠.
그렇죠. 들어가기가 참 망설여지죠. 이렇게
예.
네.
되면은.
이게 이제 최근에 이런 비슷한 경기가 있었습니다. 물론 그, 그러니까 곰티비에서 도재욱 선수와 조병세 선수가 메두사에서 경기를 가졌을 때 이런 똑같은 체제를 서로 간에 하는 와중에 결국 조병세 선수가 이겼거든요.
테란의 이런 자리 잡기이기 때문에 이윤열
네.
네.
선수는 아주 급하게 급하게 아, 급하게 올라갈 상황이 아니거든요. 멀티도 지금 또 자, 무조건 여기서 다 이득을 좀 봐야 됩니다.
그렇죠. 자, 붙는데요. 그렇죠.
자, 마인 대박 또!
오영종.
자, 마인.
지금 안 터지고 안 터지고 어떻게든 탱크라인 무너뜨려야 되거든요.
예. 자, 마인 대박은 터졌어요.
아래쪽 내려갑니다. 내려갑니다.
마인 대박은 터졌는데, 일단은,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어! 야, 드디어 탱크라인이.
예. 이거는 더 싸웠다가는 진짜 전멸하고, 어, 아무도, 아무것도 못 건지는 이런 상황이 나올 뻔했어요.
네.
탱크가 너무 많이 살아남았거든요.
그렇죠.
아, 당길 수가 있거든요. 여기 맞고 에스씨브이 뭉치고 위로 올라갈 수가 있는 그런 이윤열 선수의 상황입니다.
예. 그렇죠. 네, 지금 아비터가 찍혔습니다만 빌드 타임이 제일 긴 유닛이거든요.
네. 아, 이윤열 선수는 얼른, 어, 추가적인 확장기지 쪽에다가 에스씨브이 붙였으면은 조금 더 압박해줄 필요가 있어요.
어! 자, 다시 한번 내려옵니다.
아, 너무
자, 많죠. 너무 많죠?
아, 라인이 너무 많아요.
많아요.
병력이 너무 많아요.
아, 싸,
이거는.
너무 많아요.
아, 싸우면 안 돼요.
너무 많아요.
싸우면 안 돼요.
헐, 마인이 없어도 유닛 자체가 이윤열 선수가 너무 많습니다.
네. 어, 큰일입니다.
그렇죠.
이거는 슬금슬금슬금 치고 올라가기만 해도 오영종 선수는 압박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자, 중앙 센터 라인이 정말 강력합니다.
네.
자, 일, 이 완성이 됐고요. 네.
여기 command center 짓고 터렛 간간히 건설하고 지금 병력 사이가, 아, 병력 차이가 꽤 나거든요. 가서 dragoon만 다 죽여줘도 됩니다. 너무 겁내는 것 같은데요.
쭉 진군한
그렇죠.
네.
다음에 이쪽 다리 지역까지만 진군한 다음에 오른쪽 그 한시적 멀티만 파괴하면 이건 무조건 백 퍼센트 이윤열 선수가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예, 테란이 좋고 게다가 병력의 화력 자체가, 아, 테란이 좋은데, 아, 문제는 이제 하이템플러와 아비터의 어떤 그 의외성이라는 거죠.
그렇죠.
이윤열 선수를 보는 즐거움을 더 있게
야,
네.
만드는, 예, 이런 겁니다.
지금 다수, 다수의 물량이 위쪽으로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아래쪽 내려갑니까?
예.
zealot 달리고 있는데요. 아비터 스캔 뿌리고 싸워주고 있습니다.
저 많이,
마인이 터지고 있어요. 왼쪽 라인 쪽으로 파고드는데요. 위쪽에서 zealot 내려오고요. 추가 병력 있습니까?
네. zealot만 딱 쓰고, 어, 이 탱크는, 어, 탱크는 죽은 탱크예요, 저거는.
어, 어. 네, 나고다 있어요. 나고다 있어요. 각개격파 당하거든요.
아, 이게.
아, 이 탱크를.
아.
아, 살리지 못했네요. 따로따로 싸우면 절대 안 되거든요. 같이 싸워야죠.
아, 예, 이거네요.
네. 자, 아래쪽. 자, 아래쪽 내려가고 있는데요.
네. 예.
예, 그, 야, 그 많은 탱크가 같이 화력 지원을 했으면 이렇게 될 싸움이 절대
자, 이렇게.
예.
네.
아닙니다.
나머지 주력 병력은 뒤로 빼면서 오영종 선수 힘 다시 모으면 됩니다.
그렇죠.
차라리 대승을 거뒀을 때, 예, 이 확장기지 조금 덜 신경 쓰더라도 더 타이트하게 밀어붙여서 멀티 하나를 깼으면 하나 어땠, 어, 깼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자꾸 드네요.
네.
네, 탱크가 나뉘어져서 배치가 돼 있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따로따로 잡혔어요.
아, 그렇죠.
하이템플러, 예, 하이템플러와 아비터는 마법 유닛이고 의외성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네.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 오영종 선수가 멀티를 하나 더 먹기 위해서는 무언가 공격을 한 번을 더 시도할 거예요.
네.
그런 것을, 에, 알고 있다면 이윤열 선수, 어, 계속해서 마인 넓게 매설을 해서 상대방의 병력을 막을 준비해야 됩니다.
그렇죠.
지금은.
네. 자, 아래쪽으로, 네.
네, 야,
아,
아!
좋네요. <laughs> 이거는.
자, 자, 아래쪽 다시 한번 내려오는데요.
시스필드.
걸리나요? 야, 세 개 묶었습니다. 다수를 묶지
네.
아, 근데 병력이 지금은 잘 뭉쳐 있어요, 이윤열 선수가.
못했어요. 네.
네. 우, 왼쪽으로 빠져가지고 멀티 쪽을 때리든가 뭐 하든가 해야겠죠. 지금 오영종 선수.
네.
어?
어, 들어가기 이거 무리인데요, 무리인데요.
어. 자, 들어갑니다.
들어가다가 command center를, command center를 깨지 못하면 얻어가는 게 없습니다,
입구가 막혔습니다. 나오기가 너무 힘들어요.
예.
네.
오영종 선수.
네.
아, 지금 아비터 아래쪽 병력이 있습니다만 vulture가 지금 왔죠.
네. 예.
뭐 다수의 탱크를 그 맵의 좌측에서 좀 잃었다고 하더라도 결국 그래도 이윤열 선수가 업그레이드 꾸준히 해가면서 이쪽 멀티 예, 계속해서 막아내고 어, 프로토스에게 추가 멀티 안 주게 되면은 자원력에서 힘면에선 테란이 이기는 게 맞습니다.
네.
그 사실은 여전히 변함이 없어요.
그렇죠. 네, 병력 손해만 봤어요.
네.
지금 아홉 시도 파괴도 못하고.
그 전에,
예, 완성을 하나 시켰기 때문에 이윤열 선수가 보다 안정적인, 아까보다는 안정적인 그런 상황이 됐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공이 방일업되어 있는 오영종 선수고, 아,
네.
공이, 공이, 아, 예, 둘둘.
둘둘업이에요. 네요.
어, High Templar가 없어요. 위쪽으로, 예, 옹기종기 몰려오는 테란 병력의 High Templar를 활용하는 게 너무나
아.
네.
좋은데.
자, 아래쪽 내려가는데요.
자, stasis field!
zealot 달라붙어야 되거든요. 자, defensive 매트릭스 겁니다. 어, 탱크라인 받쳐줘라. 어, vulture가 없네. vulture가 없어. vulture가 없어요.
자, 추가적으로 지금, 예.
아, 그래도 zealot이 다 잡혔어요.
네, 아, zealot 라인.
네.
Stasis field 안 되나요, stasis field?
아, 여기서 묶어두고요.
어, 딱 걸렸는데요.
아래쪽 내려옵니다. 내려옵니다. vulture가 이제 충원되고 있어요. dragoon이 녹네요.
아유, 근데 약간 추가 병력 좀 내려오면서 여기까지는 밀어줘야 되는데요.
아, zealot 뭡니까? 자, 아래쪽에 탱크라인이 또 있거든요.
네.
zealot이 소수 지금 충원이 됐습니다만.
아, 결국 탱크가 남으면은, 탱크가 남으면은 테란이 이긴 거예요.
아.
네, 지금도, 그러니까 full up 될 때까지 기다려도 됩니다.
네.
테란이 시간이 많아요.
지금 오히려 테란이 멀티가 하나 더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그렇죠.
오영종은 반드시 센터라인 걷어내고 멀티 하나 밀어야 되는, 최소한 그 정도는 해줘야
네.
네.
상황이 비슷해지는 거예요.
또 충분히 수비할 수가 있거든요.
아홉 시 쪽으로 병력을 보내고 있어요.
아, 뭐 대비가 뭐 기가 막히게 이윤열 선수 다 대비가 되어 있고요.
예. 예, 리콜 경로를 지금 대비하는 건데요.
네. 그렇죠. 아래쪽으로 한번 내려가고 있는데요.
어, 여기.
탱크.
자, 지나왔어요.
봤죠?
네. 자, 보고 아래쪽
봤죠?
자, vessel이 있는데요.
내려갑니다.
주변에 vessel이 있었는데요.
네.
이엠피 맞으면은 완전히 낭패인데요.
아, vessel이 지금, 내, 어. 그렇죠. 아래쪽 내려가고 있습니다. 뭔가를 지금 한번 확실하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네, 자, 팩토리 지역으로 리콜!
자, 리콜 들어갑니다. 아, 그렇게 많은 병력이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렇죠.
벌 수가 없어요.
그렇죠.
이 리콜이 사실 조금 데미지를 준다고 해도, 어, 테란이 지금은, 지금은 멀티를 워낙 지금 잘 먹고 있어서 금방 복구한단 말이죠.
네.
프로토스가 멀티가 늦어요. 추가 멀티가 좀 늦습니다.
그렇죠.
예.
아, 지금 vulture와 탱크에 의해서 병력은 뭐 아무것도 못하고 정리당했어요.
금방 막혔죠. 예, 지금 그래도 이제 병력이 회군을 했기 때문에 센터 쪽을 치고 나오면서 테란의 멀티 하나를 반드시 밀고 프로토스도 멀티 하나를 시도를 해야 되는 시점이에요.
네.
근데 조금 늦게 치고 나온 것 같은데 여기를
자, 양쪽으로 나눴죠.
자, 양방향, 양방향으로 나눴죠.
양분했죠. 양분했죠. 양분했죠.
자,
양방향으로.
네.
강제어택, 강제어택 들어가야죠.
자, 어떻게든 자원줄 먼저 끊어주고 경기 펼쳐야 되는 오영종 선수입니다.
야, 순식간에 양방향 선택 좋은데요.
Command center.
네, 와, 정말 저돌적으로 들어갔어요.
야, 네.
파고 들어갔죠.
예.
자, 확실하게, 고! 자, 여기서 마인 대박까지 나오고요.
네. 예.
자, command center는 파괴를 시켰습니다. 위쪽으로 갑니까? 어느 쪽으로 갑니까?
야, 예.
양쪽으로 병력이 나뉘고 있어요.
자, 한 기는 파괴했고요.
센터에서 네 쪽으로 내려가는, 예, 그러면서 각각의 멀티 두 군데를 파괴하는 이런 성과를 거뒀는데 문제는 뭐냐?
그렇죠.
아,
이걸 막고 나서 살아난 테란의 병력에, 병력에 밀리지 말아야 된다라는
그렇죠.
그렇죠.
겁니다.
잡아먹히면 안 되거든요.
그렇죠.
회수가 안 됩니다.
피해를 입혀야죠.
이 병력들이 회수가 안 돼서 나온 병력으로 막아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완전 다 제압을 당했죠.
네.
네.
그렇죠. 지금 그래서 필요한 게 아비터의 어떤 그 마법, 어, 아비터의 마법이라든가 혹은 하이템플러의, 어, 순간적인 그 학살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한 그런 그 시점인데요.
네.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자, 오른쪽으로 몰아넣고 있어요.
이엠피, 이엠피 써가면서 병력들 다 제압한, 이 병력만 다 제압을 하게 되면 위로 쭉 치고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타겟을 하나입니다. 저 한시만 깨면은 돼요. 딴 거 필요 없거든요. 어차피 멀티 두 군데 다 밀렸으니까. 아, 지금 상대방의 병력들 슬슬 쫓아다니면서 이 병력들 잡아내고 바로 한시로 치고 올라가도 됩니다.
네. 자, 내시 쪽의 확장기지까지 지금 파악을 했습니다만, 병, 어, 이윤열 선수 병력에 의해서 갇혔어요.
네. 네.
자, 이제 이것까지 확실히 맞고 한시를 치던가 아니면 본진쪽으로 가던가 뭐 이런 식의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마인 매서 지금 잘해놓고 있는 이윤열 선수.
그렇죠. 네. 다니면서 더 힘을 모을 수밖에 없어요.
네. 자, 센터 쪽에는 병력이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예.
이윤열 선수. 자, 확장기지 파괴, 아,
아, 이, 어,
아!
이엠피 들어.
안
어,
근데 여기 아비터는 안
맞았어요. 안 맞았어요.
아예 안 맞았어요. 안 맞았어요.
들어갔어요?
예, 쉴드 안 벗겨졌죠, 지금.
네, 빗나갔습니다.
네.
드라군에만 조금 맞은 것 같습니다.
예, 탱크가 많고 워낙 업그레이드가 지금은 든든하게 돼 있기 때문에 프로토스가 이 병력을 상대하지를 못합니다.
와우.
멀티 두 군데, 멀티 두 군데를 깬 건 진짜 좋지만 그래도 제 테란의 모인 병력을 없앤 것은 아니기 때문에 밀리네요.
그렇죠. 네. 아, 골리앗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볼 수가 없습니다. 지상병력 싸움에서 밀리고 있어요.
아, 병력이 돌아오지 못하면서 지제!
체제! 경기 끝났습니다. 자, 일 세트 경기 이윤열 선수 먼저 승리 따냈어요.
예, 든든하게 센터 싸움을 유도한 이윤열 선수의 아, 잘 맞춰간 운영의 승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아, 이윤열 선수. 자, 이번 경기에서 일 승을 추가합니다.
초반 출발이 토스가 뒷마당 생더블로 출발해서 괜찮았습니다. 테란도 이를 따라가고자 원팩에서 트리플을 선택했고요. 토스도 마당을 가져가는 선택을 했기에 테란도 빠르게 원팩에서 업글을 돌리며 할만한 구도를 만들었습니다. 해당 균형을 깬 것은 리버 견제였는데요. 이윤열의 수비가 너무 좋았습니다. 살아만 있어도 테란에게 압박인 리버를 무려 두 차례나 별소득 없이 내주면서 테란이 게임을 하기가 수월했습니다. 리버를 가느라 토스가 테크를 빠르게 탄 것도 아니었기에 정면 싸움 또한 테란이 자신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비터가 느리다 보니 토스의 전술은 정면으로만 제한되고 이는 테란이 바라던 싸움이었고 테란의 정면 병력은 쉽게 뚫리지 않았습니다. 몇 차례 효율적인 교전이 있었지만 최소 아홉 시 멀티를 날리는 성과를 거뒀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면서 게임이 힘들어졌고 마지막 리콜로 아홉 시와 다섯 시 멀티를 두 군데 동시 파괴한 것은 좋았지만 이미 쌓여져 있는 테란의 덩어리 한 방을 막지 못해 게임을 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